안녕하십니까? 화순중부교회 강대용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데살로니가전서 2장 3절과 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복음이 어떻게 전달되어졌는지를 성경을 통하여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사도 바울이 수고하고 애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자신의 수고를 알아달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은 우리에게 전달되기까지 참 많은 사람들의 수고와 애씀, 희생과 피가 있었고 그 수고와 애씀으로 인하여서 우리에게까지 전달되어졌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기 위하여서 사도 바울은 성경을 통하여서 복음을 어떻게 전하였는지 그 수고와 애씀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위탁했다라고 표현합니다. 이 위탁이란 말은 다른 표현이 아니라 우리에게 맡겼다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무엇을 부탁하고 맡길 때에는 전제가 있습니다. 나는 그 사람을 신뢰합니다. 믿을 수 있습니다. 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뢰하거나 믿지 못하면 결코 그 사람에게 맡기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이렇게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믿으시기 때문에, 우리를 신뢰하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신뢰하는 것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은 달란트 비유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5달란트, 2달란트, 그들과 1달란트 맡았던 사람의 차이는 어디에 있을까요? 양의 차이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어떤 자세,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느냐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5달란트, 2달란트는 그들에게 주인이 믿고 신뢰하고 맡겼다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그들은 바깥으로 나아가서 그 신뢰를 저버리지 않기 위하여 힘쓰고 애써서 갑절의 결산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나 한 달란트 맡았던 사람은 그에게 있어서 주인이 맡겨졌던 그 신뢰와 믿음에 대하여서 확신하지 못했기 때문에 땅에 묻어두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복음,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이 복음은 계속해서 전해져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거룩한 사역, 사명은 무엇입니까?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믿고 신뢰함으로 맡겨주신 것에 대하여서 우리는 증거하고 계속해서 전해야 하는 거룩한 사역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있어서 이 복음을 전하는 거룩한 사역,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다른 어떤 것보다도 그것은 동기, 우리에게 어떤 자세로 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파하는 일, 이 일이 사명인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선교 마인드, 선교의 마음이라 라고 표현합니다. 우리 함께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수고하고 애써서 우리에게 전해진 이 복음을 우리 또한 수고하고 애써서 귀하게 맡겨주신 것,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신뢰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